증권사 RA가 업황 및 회사 사정으로 애널리스트 승격이 어려울 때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현재 인력구조 및 향후 부서의 방향성에 따라 다양한 대안이 존재합니다. 만약 조직 내 인력구조가 포화 상태라 본인이 단기간에 즉각적인 승격이 어렵다면 우선 상사 및 유관부서에 본인의 상황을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와 같은 상황이라면 유관부서에서도 인력구조에 대해 많이 고민하고 있을 것이고 향후 방향성에 대해서 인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커뮤니케이션 과정을 통해 회사 측에서 대안을 제시할 것이고 그러한 제안이 부족하다면 차선책을 살펴봐야 합니다. 통상 애널리스트 승격은 기존 애널리스트가 이직 및 퇴사한 경우에 가능하기 때문에 회사에 대안을 요구하는 것이 큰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가장 현실적인 대안은 2에서 3년차 RA 경력이 있다면 중소형 증권사에서 애널리스트로 데뷔하는 조건으로 이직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대형사 리서치센터에서 금융, 건설업 RA로서 경험을 쌓았다면 중소형사 건설, 금융섹터 애널리스트로 데뷔를 하는 형태입니다. 이직을 결정하더라도 기존 근무회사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향후의 이득입니다. 왜냐하면 같은 업종에서는 평판이 중요해 섣부른 이직이 향후 재이직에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근무회사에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증권사, 자산운용사, 사모펀드 금융권 취준생이 선택한 베스트셀러 파커바 무료 이벤트를 놓치지 마세요. 파커바 기본편 구매 시 16만원 상당의 실전편 3권을 무료로 열람하실 수 있습니다.